안녕하십니까. 에이엠피엠글로벌 퍼포먼스 일 본부 일 팀 신솔아 드립니다. 지금부터 외식 창업 프랜차이즈 A사 네이버 광고 컨설팅 제안 성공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처음 마케팅을 접했을 땐 어떤 업종이든 브랜드가 우선 유명해지면 그만큼 고객을 끌고 잘 되는 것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디비 업종을 겪어보니까 그것보다는 누구에게 유명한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학원을 찾아온 학생이 독학을 선호한다면 등록 한계가 있을 겁니다. 창업 업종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식 브랜드 창업을 무인 창업을 하고 싶은 사람에게 알릴 필요가 있을까요? 디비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저는 이것을 기준으로 마케팅을 진행합니다. 대표님께서도 이미 많은 제안을 받아보셨을 텐데요. 저는 특별한 마케팅을 진행하진 않습니다. 다만 어떤 점주님들이 우리 브랜드를 선택할지를 봅니다. 그리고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했을지를 봅니다. 그걸 만들어낸 시장 상황을 확인하고 적합한 고객에게 A사 창업을 선택해야 할 이유를 전달하려 합니다. 그렇다면 창업 업종의 시장 상황은 어떨까요? 폐업자 수 백만 명 이상, 오 년 내 폐업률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비 창업주들은 기대만큼 걱정이 많습니다. 믿고 창업할 수 있는 브랜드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창업 마케팅의 핵심은 믿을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제가 A사를 믿고 창업할 수 있는 브랜드로 알려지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브랜드의 방향성을 정하기 위해 점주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창업은 쉬운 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결정 단계를 거칩니다. 각각의 단계에서 검색하는 키워드와 원하는 내용을 파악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예비 점주의 입장이 되어 창업 문의를 남기기까지의 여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이제 막 창업에 관심을 가졌다면 구체적인 업종 정보보다는 전반적인 창업 트렌드나 지원금, 잘 되는 창업, 창업 비용 같은 것들을 다양한 매체를 통해 알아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존에 알아본 창업 정보를 토대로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하면 좋을지를 고민할 것입니다. 주로 땡땡 창업, 땡땡 프랜차이즈 등 업종 연관 키워드를 검색해서 구체적인 정보를 알아보려 할 것이고, 정보를 얻기 쉬운 네이버나 구글을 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런 탐색을 통해서 예비점주가 보고 싶은 정보는 결국에 실제로 창업을 한다면 예상되는 어려움이나 기대치, 그리고 필요사항을 어떤 업종 브랜드에서 창업해야 해소할 수 있는지를 궁금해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어를 통해 노출할 정보들은 타 업종, 타 브랜드 대비 유리한 점을 실제 사실 기반으로 신뢰도 있게 알려야만 합니다. 저는 이런 부분을 신경 써서 전략을 구상할 예정입니다. 창업 아이템을 골랐다면 그 다음은 어떤 브랜드가 좋을지 파악을 하고 싶을 텐데요. 이때는 여러 브랜드를 비교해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어떤 브랜드가 나에게 잘 맞고 좋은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랜딩 페이지를 직접 들어가서 브랜드 상세 정보를 수집할 겁니다.
알게 된 정보를 토대로 창업 방법이나 특장점을 비교하고 다른 브랜드 대비 좋은 점이 있다면 문의를 남길 것 같습니다. 이때 예비점주가 알고 싶은 정보는 어떤 브랜드에서 창업해야 성공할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려야 할 정보도 명확합니다. 우리 브랜드는 어떻게 성공을 시켜주는지를 알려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수학기법을 통해 A사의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을 나누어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내용을 토대로 각각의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먼저 A사에서 운영 중인 랜딩 페이지를 통해 자사의 강점을 파악했는데요. A사는 마케팅 지원에 적극적인 브랜드입니다. 다양한 방송에 출연했으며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도 별도 운영을 해서 브랜드 인지도를 꾸준히 높이고 있습니다. 이를 실제 창업 마케팅에서 활용하려면 방송 출연과 마케팅 활동 자체보다는 점주를 위해 마케팅을 대신하는 본사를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A사는 전국 백팔십오 점을 넘게 매장을 운영 중이며 월 매출 일억 이상의 지점이 많고 조리 매뉴얼이나 재료 전달 등 보다 쉬운 운영을 위한 지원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비점주의 입장에서는 그 사실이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규 창업주도 성공하기 좋은 브랜드라는 인식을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A사는 기본적으로 균형이 잘 잡힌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업종에서도 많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점주의 입장에서 더 선호될 수 있도록 저는 소재 티앤디를 먼저 구상해 보았습니다. 먼저 검색 의도에 따른 키워드 분류를 진행했는데요. 해당 키워드를 검색할 점주들의 주요 니즈와 선호할 만한 경쟁력 중에 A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함께 분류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니즈와 경쟁력에 맞춘 소재 티앤디를 구상했습니다. 또한 A사에서는 쓰지 않고 타사에서는 쓰고 있는 확장 소재인 이미지형 서브링크를 활용해서 넓은 게재 지면을 확보하고 홍보 문구를 사용해서 A사의 강점인 본사 지원 혜택이나 점주 성공 사례 관련 씨티에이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경쟁도가 높은 지면의 경우 일부 순위 이상에서만 확장 소재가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잦은 모니터링을 통해서 세팅한 내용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도록 순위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사는 기존의 반응형 소재를 활용하고 계셨는데요. 반응형 소재는 지금 보여드리는 타사 예시처럼 문구가 랜덤 노출돼서 성과 분석이 어렵고 글자 잘림 현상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반응형 소재 대신에 단일형 소재를 활용해서 정확도를 높이, 높일 예정입니다. 검색 의도를 기반으로 강점을 전달하는 소재 티앤디, 강점 활용 전략의 핵심입니다. 다음으로는 A사의 약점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A사는 생소한 창업 메뉴, 홀 위주 판매로 인한 넓은 평수 확보 필요, 다양한 서비스 부담 등의 약점이 있었는데요. 첫째로 생소한 창업 메뉴는 창업 상상이 잘 되지 않고 판매가 되지 않을 거란 걱정을 유발합니다. 둘째로 넓은 평수를 요구한다는 점은 소형 평수 창업이나 수도권 창업을 고려하는 소자본 창업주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서비스는 소비자에게는 장점이지만 점주 입장에서는 준비할 게 많아 보일 수 있어서 창업 전 격-, 걱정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모든 점주님들께 약점으로 비춰질까요? 저는 오히려 이러한 약점에서 기회가 될 수 있는 요소를 발견했습니다. 왜냐하면 창업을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는지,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 누군가는 약점으로 느끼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강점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사의 약점을 기회 요소로 바라볼 수 있는 점주를 타겟으로 집중 마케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A사 선호 고객 집중 마케팅, 이것이 약점을 극복하는 전략입니다. 그런데 해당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약점으로 인한 기회 요소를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약점 요소는 A사의 실제 성공 비결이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약점은 창업 메뉴가 생소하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경쟁사가 적어서 A사는 해당 메뉴를 좋아하는 고객들의 충성도가 높은 편입니다. 또한 생선찜은 중장년층이나 특정 지역에서는 인기가 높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해당 연령과 지역 타겟팅을 하거나 이색 창업을 선호하는 점주에게 어필한다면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넓은 평수 창업의 경우엔 오히려 이를 활용해서 단체 손님을 받을 수도 있고 매출액 한계도 높아, 넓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이나 소자본, 소형 평수 등의 키워드를 잡기보다는 오천만 원 창업이나 일억 창업, 성공 창업처럼 일정 이상 투자 비용을 들이려고 하고 높은 매출을 선호하는 점주님들께 어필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의 어려움이 예상되었던 다양한 서비스는 타사 대비 경쟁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동종업종에서도 업종 변경 시 성공 사례가 많았고 해당 서비스들이 대부분 셀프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운영하는 점주님들이 실제로 어려워하는 요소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창업 랜딩 페이지 내에서 별도 강조를 하고 동시에 업종 변경, 인기 맛집 창업, 고객 만족 브랜드 창업을 선호하는 점주들을 타겟으로 마케팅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회 요소들을 반영하기 위한 키워드 전략을 다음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창업 관련 키워드를 업종, 세분화, 브랜드, 지역으로 나눠서 그룹핑할 예정입니다. 지난 관리 경험을 토대로 각각의 키워드 그룹에서 신경 써야 할 극복 요소를 중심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업종 키워드의 경우엔 유입과 전환 빈도가 높지만 그만큼 다양한 브랜드에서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씨피씨가 높고 지면 확보가 어렵습니다. 예산과 지면을 관리해야 합니다. 예산 관리를 위해서 초기 세팅부터 입찰 순위를 선정하고 비용 누수가 최소화되도록 세팅하고 이후에도 그룹별로 전환이 잘 되는 시간대를 분리하고 제외 키워드와 지면 효율을 확인해 지속적인 예, 예산 관리를 진행할 것입니다. 또한 저효율 키워드의 경우 최저 입찰가로 변경하거나 각 키워드별 노출 순위를 파악해서 성과에 따른 순위 조절을 통한 효율 관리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세분화 키워드입니다. 점주님들이 본인 상황에 맞는 키워드를 검색하시기 때문에 유입 시의 전환 비율이 높지만 전체적인 검색 빈도가 낮아서 키워드별 효율 편차가 높은 키워드입니다.
그렇기에 효율 키워드의 발굴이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저는 다양한 방식으로 키워드를 발굴합니다. 먼저 브랜드 강점과 기회 요소를 활용해서 실제 니즈에 따라 검색할 니즈 기반 키워드를 제작하고, 다양한 키워드를 선점하기 위해서 창업업종 주요 검색 키워드를 연령, 메뉴, 지역 등 세분화 단어와 함께 조합하여 지속적인 키워드 발굴을 진행합니다. 또한 경쟁사나 유사업종에서 유지 중인 키워드를 추출해서 관련한 전략을 세우거나 유효 키워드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시행착오를 줄이고 순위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브랜드 키워드 같은 경우엔 자사명 키워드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선점해야 합니다. 또한 해당 키워드 유입 점주 대상으로 브랜드 파워를 전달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유명 프랜차이즈 브랜드 검색 광고 지면입니다. 이미 브랜드 인지나 정보 탐색이 끝난 다음에 문의를 남기거나 확신을 얻기 위해 검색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브랜드 검색 광고를 계약해서 확실한 상위 노출을 보장하고 업력과 성공 스토리, 지점수, 매출액, 창업 지원 사항 등 브랜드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소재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지역 키워드 같은 경우엔 주로 해당 지역 거주자가 지역명을 붙여 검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역별로 성과 편차가 있기 때문에 성과에 따른 예산 조절이 이루어져야 하며, A사의 경우에는 수도권보다는 지방 지역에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지방 위주로 키워드 선점을 할 예정입니다. 약점 요소를 기회로 바꾸어 A사를 선호할 점주들의 키워드를 선정해 맞춤 관리하는 것, 기회 활용 전략의 핵심입니다. 해당 전략대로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예상되는 위험 요소 또한 있었습니다. 창업 주요 키워드는 원래 여러 단계로 필터를 거친 점주들이 검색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검색량이 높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A사는 청년 창업, 소자본 창업 등의 수요가 제한적이고 창업 키워드 중에 검색량이 많은 메인 업종 키워드가 메인 메뉴 인지도 부족으로 타 업종 대비 검색량이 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 소자본 창업 키워드와 메인 업종 키워드에서 빠져나간 만큼 추가로 점주를 확보하기 위해서 실제 판매 중인 사이드 메뉴 관련 키워드를 추가하고 탐색 단계에서부터 A사 창업도 있다는 것을 알릴 수 있도록 창업 아이템, 창업 추천을 비롯한 탐색 단계 주요 키워드를 추가해서 유입량을 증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네이버 모바일 지면 중에 하나인 서치 피드를 활용해서 창업 관심사가 있는 고객에게 생선찜 창업도 있다는 정보를 전달해서 해당 업종 창업 자체에 관심도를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찾아오는 고객이 적다는 위험 요소를 타 업종 키워드와 창업 관심 단계 고객군에게 노출해서 찾아가는 형태로 위협을 극복하는 전략입니다. 지금까지 A사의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험 요소를 알아보고 관련, 관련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후에는 A사와의 꾸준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실제 수립된 전략의 효율을 측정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해 A사 맞춤 마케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성과를 높여갈 것입니다. A사는 창업 장점이 많은 브랜드입니다. 장점은 제대로 알려질 때 가치가 됩니다. A사가 믿고 창업할 수 있는 브랜드로 알려지게 하겠습니다. 브랜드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최적 마케팅으로 최고의 성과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